방제 바꾸라고요? 멀기트 족밥 크크크. 더 어려운 거 없나? 걔 어디 갔어? 말. 근데 나는 솔직히 이런 게임 말 타는 거 조금 별로입니다. 이런 게임 근본은 걸어가기 아닙니까? 아까 제가 이쪽으로 가서 돌아왔죠. 자, 온 김에 어, 새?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 새가 발에 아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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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쭈! 어! 새가 내 힘드냐? 새 어디 갔어? 야, 너 집안에 못 들어오지 병신아. 어이 병신 와봐. 병신. 병신 새끼. 병신아 와봐. 와봐. 더, 더 들어와봐. 어? 들어오네? 어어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새 잠깐만 새야. 타임. 물약. 싸가지. 아 씨발. 아 아니 아니 이 새끼 왜 자꾸 영웅놀이 하지? 병신 새끼?
아니, 아!
됐다. 와. 와. 얘네 눈이 없어가지고. 오 씨발. 어 뭐? 아. 오. 고드릭이 어떤 놈인지.
The lonely tarnished.
헉? 헐.
Plain as a lord. I command thee, kneel!
와, 존나 세 보이네.
I am the lord of all that is golden.
음, 쾅, 쾅. 음, 쾅, 쾅. 다시. 음, 회오리, 빙. 쾅, 두두두두, 쾅, 쾅. 아니, 씨발, 이걸 어떻게 깨?
오, 표고망. 꽝! 우와! 와, 저기서 이걸 날라온다고? 이! 으, 으. 와.
Tarnished, thou art unfit even to grasp.
표고망. 쿵! 한 번 더 쿵! 들어가. 뿌! 우! 뭐야? 지 손 자르는데요? 어, 뭐야? 설마 처먹나? 로맨스코나?
Truest of dragons, lend me thy strength.
헉? 뭐야? 용, 용한테 팔을 쑤셔 넣나? 헉? 용 머리를 뽑았네. 헐! 아, 어, 어, 좆됐다. 와, 지금 반대로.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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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으. 반대로. 아!
Great Godfrey, didst thou witness?
이거 깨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솔직히 좀 방금 보니까 족박 같은데요? 브레스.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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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제발 브레스만, 제발. 브레스 못 피하, 피하는 법 모름. 브레스 피하는 법 모름. 브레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브레스 못 피하겠다. 제발 브레스만 하지 마세요. 브레스만. 아까 시청자 꿀팁. 이때 불 따라 뒤로 가라. 아니, 안 되잖아요.
브레스! 브레스 못하겠어! 아, 아, 존나 아깝다 진짜. 씨발 다 깼는데. 아, 아, 다 깼는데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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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빨리 밥 먹어. 아, 나 지금 밥, 밥, 지금 밥, 아, 밥 이게 지금 깰 것 같아서 지금 밥도 밥맛도 지금 살짝 없는데 지금. 음, 빵. 아, 아 근데 얘 트리가드보다 족밥 같은데요? 아 잠깐만, 쫄 소환 안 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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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나 죽, 죽여줘, 죽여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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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줘 빨리. <laughs> 지금. 아, 아, 너무 욕심, 욕심. 근데 욕심 내야 돼. 얘는 이런 스타일은 욕심 내야 돼요. 빵. 아, 아, 진짜 학습 효과가 없냐. 아니 근데 여러분, 제 방송 특징 처음에 존나 잘해. 갈수록 <laughs> 못해집니다. 빵, 빵. 아니! 맞으면서 배우는 거예요. 맞으면서 더 빵! 아니 피했잖아. 이제 진짜 깬다. 이십 분. 빵! 빵! 죽었다 이거. 아, 내가 너무 욕심냈다 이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다 깼어. 빵! 빵! 아, 지금 피했잖아. 아니 뭐하냐 또. 아 진짜. 빵! 빵! 아니 이걸 왜 뒤를 때리세요? 일부러 대충 하는 거 아닙니다. 저는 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꽝! 꽝! 찍고 꽝! 아니 피했잖아. 삼십오 분은 진짜 깰게요. 아니 눌렀잖아. 아, 진짜. 패턴을 아니까 피할 자신감이 올라가는데 못 피하는 느낌. 뭔 말인지 알죠? 피해야지 하는데 이제 이게 실력 싸움이지 이제. 네. 이런 거 알지만 쳐맞는 거, 이런 거 약간 미세한 실수. 무슨 느낌인지 알지? 아, 못 막는 건 아닙니다. 실력을 지금 쌓고 있는 중이에요. 브레스 피하고 피하고. 아, 브레스 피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 빵! 빵! 피해! 으악! 씨발 피했어야 됐는데. 아! 호로록 빵! 아, 씨! 아! 아! 씨발. 이제 근데 님들 족밥입니다. 패턴 지금 거의 다 보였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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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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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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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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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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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아 씨발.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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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 어 어 어 어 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씨발. 아 돈에 개새끼야. 아, 아, 물 쏟았잖아요. 이제 한 대 남았지 않냐? 아, 아니 그만해. 화이팅! 지금! 아, 너무 빨랐다. 아, 그만해. 웅, 웅. 아, 씨발, 브레스 개새끼. 아, brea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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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th. 아, 이걸 원콤에 죽는 건 아니잖아요. 진짜 이제 깰게요. 열 시 오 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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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씨발, 아. 화이팅 그만해. 아우. 아니, 이걸 한 방에 줄다고. 이트 갑니다. 이트. 그냥 불 때 붙는, 붙는 게 정답이야. 자꾸 누가 뭐 불 쏘면 무지성 붙는다는데 이게 정답이에요. 뭔 개소리세요 진짜. 아, 화이팅 그만 좀. 펑. 호로로로로. 선풍각, 선풍각. 아, 아, 이 선풍각 피하는 법 좀요, 님들아. 이제 슬슬 역배 먹여드릴게요. 아, 진짜 왜 그러세요? 아, 무지성 딜 병신 새끼. 나 지금 잘해보자, 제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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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개새끼야! Come on!
And one day, we'll return together.
화!
이 노래만 자꾸 틀어야겠다. 아니, 저희 아케인이는 항상 게임 할 때 맨날 듣는 소리인데요.
화, 화, 화! 후!
족같은 소리. 어?
삐삐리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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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삐삐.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아, 근데 무효판이었나요, 여러분? 아하. 여태까지 깬다고 하신 분들 진짜 미안합니다.
역배충들아 미안한데 무효판이었음.
무효판을 깨면 오카노 시오비읍 크크크크크크.
진짜 미안합니다. 진짜 미안합니다. 저도 깰 줄 몰랐습니다. 예, 근데 미안합니다. 예, 아무튼 미안합니다. 예, <laughs> 미안합니다. 아하, 날먹의 달인님 미안합니다. 예, 미안합니다. 이분 아까부터 이 깬다고 하신 것 같은데. <laughs> 아, 미안합니다.
오! 이 아단! 뭐야 이 족밥 새끼는. 족밥 새끼야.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 헛줄 따라하네. 점공은 나만의 스킬인데요. 이 돼지 새끼야? 쏴봐 쏴봐. 돼지 공격. 예, 좆돈들이죠. 예. 응, 돼지 새끼. 하! 또 또 또. 어휴, 졸렬한 새끼. 돼지 특 존나 졸렬함. 이때다 싶어 한 번 더. 어? 와, 약 처먹네? 와, 이 꿀돼지 새끼. 졸렬한 돼지 새끼. 혼자 약 처먹으니까 맛있냐고, 이 돼지 새끼야. 돼지 새끼야. 열받냐? 어? 되들되들거리죠? 바로 피해주고 반격기 빡! 스킬 쓸라고 마무리 빡! 어? 그 너무 쉽다. 어? 너무 쉬워. 악신의 불. 뒤에 호수에 보스 있다고요? 여기요? 보스 맞나요? 제가 지금 보스 사냥꾼이라서. 위치, 위치 어디쯤에? 여긴가요? 여기요? 용 여기? 보스 여기? 여기야? 저기 있다. 와우. 비룡 아길. 아니 이 새끼는 잠깐만, 너무 근접, 근접을 해서 후드려 패야 되는 것 같은데? 맞지? 말 타는 게 맞지? 얘 너무 패, 얘 너무 뭐랄까 패턴이 짜증나. 난 이런 식으로 잡는 거 좀 싫어요. 상남자처럼 맞짱 뜨는 거 좋아하지. 그럼 내리라고요? 아니 패턴이 피할 수 있는 패턴이 아니잖아요. 억까 패턴이잖아 사람이 잡기에는.
두 대 좋았다. 아니 절벽 위로 왜 올라가니 용아? 응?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아니 헛짓거리 하지 마. 내려와 진짜. 아니 진짜 내려와. 진짜 내려와. 야 내려와 내려와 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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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그 자리로 와야지. 네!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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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병, 어, 아니 그걸 아유 씨. 아 그래 그래 미끌려서 내려와. 그렇지 그렇지. 그, 그렇지. 아이고 병신아 그냥 내려와. 어, 쳐 올라갈라 하지 말고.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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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유 씨발. 아니 기어 올라가지 좀 마. 어, 노노노노노노노. 그렇지 걸렸다 걸렸다. 딱 걸렸다. 그래 나 봤지? 그래 그래 그래. 아 따가 씨발. 아니 저 씨발 병신 새끼 진짜. 나를 봤으면 일로 와. 그냥 헛짓거리하지 마. 일로 와. 그래 그래 그래. 아니 기어 올라가지 마 제발 글로. 아니 너 뭔 나냐 너? 아니 <laughs> 올라가는 길, 길 여기 있지. 일로 가자. 그게 맞다. 아 씨발! 아 씨발! <laughs> 이 새끼 이거 아니 이거 어이가 없네. 오른쪽 다리만 존나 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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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하지 마세요 진짜로. 또 지랄하지 마. 야, <laughs> 이건 진짜 이 개새끼 이거 이거 진짜 이거는 <laughs> <laughs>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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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악으로 깡으로 올라가는 모습 진짜 개추하네. 어, 리셋됐다 리셋됐다 리셋됐다. 어, 노노노노노노. 병신 새끼 꾸역꾸역 씨발. 아, 존나 열받아 씨발. 개새끼가 진짜 버그 씨. 제발 하늘로, 제발 절벽 위로 올라가지 말아줘. 부탁할게. 한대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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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족같은데 서있지 말고 나와줄래? 형 들어간다. 들어가자. 응야. 후. 후. 힘들었다. 아.